미국 항공우주국 NASA가 블랙홀의 소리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사실 블랙홀 주변에 음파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십구 년 전에 이미 밝혀졌지만 음역대가 너무 낮아 사람의 귀로는 들을 수 없었는데요. 이번에 나사 등 미국 연구진이 블랙홀 음파를 오십칠에서 오십팔 옥타브로 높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괴하면서도 신비로운 블랙홀의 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나사는 우주가 대부분 진공 상태이고 음파를 전달할 수 있는 매개체가 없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우주에는 소리가 없다고 생각한다는데요. 그러나 실제로 은하단은 많은 양의 가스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 가스는 음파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나사 외에도 미국 엠아이티 공대도 블랙홀의 소리를 공개했습니다. 에린 케라 물리학과 교수 연구팀은 여덟 개의 블랙홀이 내는 소리를 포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십팔 세기 말 영국의 성직자이며 자연철학자였던 존 미첼은 빛이 탈출하지 못하는 거대한 어두운 별이 우주 곳곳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최초로 제시된 블랙홀의 개념입니다. 그로부터 이백 년간 천체 물리학자와 천문학자들은 블랙홀의 실체에 대해 무수한 의문을 품었으며 연구에 연구를 거쳐 이론적으로 존재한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실제 블랙홀은 이천십구 년 이에이치티 전파 망원경을 통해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이번에 블랙홀의 소리가 공개되면서 인류는 미약하지만 블랙홀의 미스터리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포크 픽이었습니다.